자, 어떤 수 x가 있대요. 그때 A라는 상자, 상자 맞나요? 네, 아, 연산장치네요. 어쨌든 거기다 놓으면 요 놈이 곱해져서 나오고, 여기다 넣으면은 요 놈이 곱해져서 나오고, 여기다 놓으면은 우리가 나온 값의 역수가 돼서 출력이 된답니다. 그때 그 어떤 수를 A라는 연산장치에 두 번 넣고요. 그 다음에 B 넣고 C 넣었더니 결과가 일이 되었다. 그때 어떤 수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시키는 대로 해야죠. 그죠? 방법이 없네요. 시킨 대로 해야 되겠습니다. 그 X라는 놈을 자, 넣습니다. 그러면 요 놈이 이제 곱해져서 나온다 그랬죠? 자, 요 놈이 곱해져서 나오는데 두 번 넣었으니까 요 놈이 또 곱해져서 나온답니다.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러면 다시 이제 B에다 넣습니다. B에다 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까지 해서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하겠습니다. 그죠? 왜냐면 나중에 이제 역수니까 이거 역수로 취하기는 좀 어렵네요. 이렇게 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합차네요. 이쁘네요. 요 합차값은 얼마일까요? 그죠? 요 합차는 사분의 자, 일 빼기 삼 아이 제곱이니까 사가 돼서 얼마? 아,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 감사. 아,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됐는데 그걸 갖다가 C에다 놓게 되면 얼마가? 그쵸? 일이라는 놈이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수가 일이니까요. 그대로 요 놈은 일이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맞죠? 그럼 다 끝났네요. X는 얼마? 그쵸? 어, 일 플러스, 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분의 이다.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그럼 다 됐네 뭐. 이거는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분의 이에다가 당연히 우리가 기본적으로 합차, 그죠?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한번 써본다면 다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일 빼기 삼 아이 제곱이니까 이제 사분의, 아, 사분의, 그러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돼서 정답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 문제는요. 자, 에이비는 영이 아닌 실수랍니다. 그때 F의 A, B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때 이 값을 계산해 달라 그랬습니다. 와, 하나, 둘, 셋, 이십까지 총 이십 개입니다. 이걸 여기다가 우리가 대입을 할 수는 없겠죠. <laughs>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좀 여기 있는 걸 심플하게 좀 만든 다음에 뭔가 또 규칙이 좀 있겠죠. 예, 이런 것들은 다 규칙입니다. 근데 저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거를 우리 풀이는 먼저 이제 분모의 실수화를 통해서 했는데, 저는 가만히 보니까 여기가 이제 A, B다라고 했었을 때, 그죠? A, B다라고 했었을 때 A가 B라는 값에 지금 몇 배죠? 두 배입니다. 맞죠? <laughs> 그러니까 A라는 값은 B라는 값의 두 배니 요 놈을 한번 여기다가 미리 한번 좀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아, 우리가 지금 현재 A, B인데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거꾸로 썼죠. <laughs> 네, 정신 못 차리죠. 자, A 대신에 이비에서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죠. 그래서 A 자리에 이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심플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보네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어차피 에이비는 영 아니다라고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B로 약분하면 이 마이너스 i 이러면 이 플러스 i가 되겠죠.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분모의 실수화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에 이 플러스 i로 곱하는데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이다라고 한번 써볼 수 있겠죠. 자, 요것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빼기 i제곱이니까 오분의, 그죠? 이의 제곱 사, i제곱 마이너스 이라면 삼이 되겠죠. 예, 플러스 사 아이가 돼서 깔끔하게 실수가 나오겠네요. 그죠? 대입할 가치도 없습니다. 에이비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깔끔하게 실수가 나옵니다. 따라서 어떤 놈을 대입하든 요 놈도 이 값, 요 놈도 이 값, 요 놈도 이 값이란 얘기니, 자, 오분의 삼 플러스 사 아이, 요 놈이 총 몇 개? 일, 이, 삼, 이십. 스무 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약분하면 사가 되기 때문에 분배해주면 사, 삼, 십이 플러스 사, 사, 십육 아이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 문제는요. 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에서 에이 이십까지 총 이십 개가 있는데 어, 얘네들은요, 마이너스 일, i, 일 마이너스 i 중에 하나의 값을 갖는답니다. 이때 각각 뭐 어떤 값을 갖는지 모르겠죠. 근데 제곱해서 더했더니 요만큼이 나왔대요. 그죠? 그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에서 에이 이십까지 다 더했을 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씩 한번 제곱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마이너스 일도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이라는 놈이 하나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i를 제곱하면요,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볼 내용은 바로 여기를 먼저 보시면 되겠네요. i는 그러면 여기밖에 안 나와요. 즉 일 마이너스 i를 제곱을 해야지만 우리가 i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십이가 됐다는 건 요놈이 모두 몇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여섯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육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아이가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따라서 일단 어, 마이너스 일. 자, 요놈의 개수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i의 개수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잘리지 않겠죠? <laughs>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의 개수는요, 이미 여섯 개다라는 걸 여기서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 두 놈을 더하면 모두 몇 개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열네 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더해서 우리가 팔을 만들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일이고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일단 더하면 빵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팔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일은 여덟 개는 돼야 됩니다. 그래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팔이 되죠. 맞죠? 그러면 합쳐서 열네 개니까 십사에서 팔을 빼면 얼마? 육이죠. 걔를 이로 나눕시다. 그러면 세 개, 세 개씩 나누어 가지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고요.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하면 빵이죠. 그러니까 나머지 여기 있는 이놈을 합치면 빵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 이해되셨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일은 몇 개가 돼야 되죠? 그죠? 열한 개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몇 개? 네, 세 개가 되면 되겠다 이겁니다. 네. 검, 어, 검토 한번 해볼까요? 뭐 당연한 건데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십일이고요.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세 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돼서 더하면 정확하게 팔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요렇게 우리가 따지면 되겠네요. 그거 다 됐습니다. 일단 뭐 에이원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일이란 놈은 열한 개가 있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i란 놈은 몇 개? 세 개가 있겠고요. 어, 괜히 이렇게 썼나? 더 헷갈리나? <laughs> 그 다음에 어, 뭐죠? 일 마이너스 i죠. 예. 일 마이너스 i는 몇 개? 여섯 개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개자를 좀 뺄 거 그랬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요놈은 삼 아이고요. 자, 육 분배해주면 육 마이너스 예, 육 아이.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가 돼서 실수 부분 마이너스 오, 허수 부분 마이너스 삼이 돼서 더해주면 얼마? 마이너스 팔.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 문제가 아, 사실은 이제 해보면은 우리가 할만한데 아, 용어 자체가 좀 과학 문제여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먼저 설명을 쭉 해놨습니다. 자, 임피던스가 뭐라고 됐습니까? 아, 교류 전기 회로에서 전류가 흐르기 어려운 정도를 나타낸다라고 해놓고요. 그때 절대값은 임피던스의 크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은 저항값, X는 뭐 리액턴스다. 그거 되어 있는데 되게 어렵죠. 그래서 주어진 거예요. 서두가 긴 겁니다. 그죠? 우리는 과학 지금 공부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때 이 임피던스는 이렇게 하겠다고 하고, 그죠? 이때 얘는 이제 R 플러스 리, 리액턴스, 예, 요거에다 I 붙인 거고, 크기는 각각 이제 계수 있죠? 그러니까 A 플러스 비아이다라고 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죠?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제곱이다. 예, 뭐 그거, 그거를 좀 얘기한 거죠. 맞죠? 그리고 직렬 연결 또 나왔습니다. 그죠? 다 과학 시간이니까 이렇게 하고 병렬 연결은 이렇게 역수의 합이다. 그렇게 해놨고, 그때에 각각 어, 얘를 이렇게 아, 임피던스를 줬습니다. 근데 문제에선 제트원과 제트투를 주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편의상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순서대로 얘를 제트원, 제트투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 바뀌어도 관계는 없지만.
자, 그랬을 때, 아, 이제 A가 뭐냐면 직렬로 연결했을 때, 그죠? 바로 요거 임피던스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자, 시작합니다. 이제 굉장히 뭔가 길었죠? 길었는데 천천히 첫 번째. 자, 일단 직렬로 연결했을 때 제트 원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일단 제트 원을 제가 편의상 그냥 요걸로 놨죠. 그래서 일 플러스 i, 제트 투를 이제 일 마이너스 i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가 되는 겁니다. 됐죠? Z가 이거죠. 그러니까 요거 Z를 다시 한번 써드리면 결국 Z는 이 플러스, 그죠? 영 곱하기 곱하기 놨을까요? i다라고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아, R이라는 놈이 이가 되는 거고요. X가 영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그렇다면 여기는 절대값 A, 그죠? 즉 A라는 놈은 절대값 A인데 걔가 루트, 그죠? 이의 제곱 더하기 영 제곱 돼서 그냥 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어, 무슨 말인지 모를까봐 한번 해드렸습니다. 할만하시죠? 예, 용어가 좀 많아서 그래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제 요거죠, 요거, 요거. 그래서 요때 병렬이니까 Z분의 일은 제트 원분의 일 플러스 제트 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Z와 또 이 Z가 또 헷갈릴까봐 풀이에는 프라임이라고 했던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별이 되시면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오케이, 일로 갈까? 일 플러스 i분의 일, 얘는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돼서, 자, 통분해 드리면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 값이 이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가 돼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바로 이다라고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일 빼기 i제곱이니까 여러분 얼마 그러면 이가 돼서요. 어이구 뭐야 이거. 그냥 일 되겠네요. 따라서 결국 이놈은 z분의 일이 일이니까 따라서 z는 얼마다? 일이다 이겁니다. 이때 이제트와 이제트는 다릅니다. 그래서 프라임이라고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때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써본다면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죠? 결국 z가 일이라는 놈을 다시 한번 써드리면 얘는 일 플러스 영 곱하기 i다라고 써서 아 결국에 r이라는 놈이 일이고요. 그죠? x라는 놈이 영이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b다라고 하는 놈은, 그죠? 절대값 z인데 루트 일 제곱 더하기 영 제곱해서 일이겠구나. 이렇게 나온 겁니다. 따라서 뭐 두 놈 곱하니까 얼마다? 네, 이다. 이렇게 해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 문제는요. 자, 에이비가 영이 아닌 실수 이렇게 돼 있고요. Z는 이제 복소수다라고 해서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다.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중요합니다. 이랬을 때 다음 기역, 니은, 디귿 즉 옳은 것을 골라달라 그랬습니다. 먼저 기역은 딱 봐도 맞죠? 실수는요, 우리가 켤레 복소수를 하든 안 하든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바로 맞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자, 니은부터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니은.
자, 니은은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일단 얘가 실수이기 때문에 z제곱 마이너스 z 실수는요, 이렇게 켤레복소수를 해도 동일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결과가 똑같습니다. 그래도 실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면 이제 z제곱 마이너스 z는 자, 켤레복소수의 성질에 의해서 z제곱 바 이렇게 z의 바 이렇게 되면 한번 더 쓸게요. 왼쪽은 안 써도 되는데요. 예, 어차피 한 번은 써야 돼가지고 그냥 다 썼습니다. z제곱의 바나 z바의 제곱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좌변으로 넘겨서 한번 인수분해 해보려고 그래요. 얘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z 플러스 z bar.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앞에서부터 두 개 묶어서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합차니까 z 플러스 z bar, z 마이너스 z bar. 자, 뒤에 두 개는요, 마이너스로 좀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z 마이너스 z bar, 아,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공통인수가 z 마이너스 z bar죠. 그래서 z 마이너스 z bar로 묶어주시면 남은 놈 z 플러스 z bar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z bar 빼기 일는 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얘가 영 되는 건 z equal z bar 또는 z 플러스 z bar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얘가 의미하는 건 뭐죠, 여러분들? z는 실수란 얘기죠. z가 실수가 되려면 뭐가 돼야 되죠? 그죠? z는 a가 되고 b는 영 돼야 되거든요. 맞죠? 예. 얘가 바로 실수란 얘기니까. 근데 b는 영 되면 안 된다면서요. 따라서 요 놈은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 z 플러스 z바는 얼마다? 일이다 라고 그래서 아, 요 놈도 맞겠습니다. 네, 문제 없죠. 디귿 들어갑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z가 이거니까 한번 써보죠. 그냥 z가 a 플러스 bi, z바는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돼서 예, 이에이가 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z라는 놈은 결국 이분의 일 플러스 비아이고요. z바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아이가 돼서 두 놈으로 한번 곱해보죠, 여러분들. 음. 곱하면 합차니까 이렇게 하면 사분의 일이고요. 비아이랑 마이너스 비아이를 하면 플러스 비제곱인데 b는 영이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영보다 크죠. 거기다가 사분의 일을 더했으니까 당연히 이놈은 사분의 일보다는 클 겁니다. 따라서 z와 z바를 곱하면 사분의 일보다 크다? 요 놈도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